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쌤이에요. 오늘은요, 계란 넣은 밥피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. 한 끼 식사로도 든든한 계란 밥피자 완성했습니다. 벌써 맛있게 느껴지지 않나요? 한 끼 식사로 딱 좋은 계란 밥피자. 그럼 지금부터 요리 시작해 볼게요. 애호박인데요. 애호박 채 썰어 볼게요. 가늘게 채 썰어 주세요. 당근 채 썰어 볼게요. 자, 계란을 깨트려 볼게요. 계란 2개. 여기다가 소금 한 꼬집, 두 꼬집, 후춧가루 약간, 계란 비린내 없애주기 위해서 저는 미림 한 큰술 섞어주세요. 섞어지면 자, 여기에다가 밥 2분의 1 공기 밥 풀어주세요. 으깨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. 밥알을 다 떼어주세요. 자, 여기다가 채 썰어놓은 거 당근, 그리고 애호박. 네, 계란 밥 피자 반죽 완성했어요. 이제 부쳐볼게요. 팬이 뜨거워지면 기름을 전체적으로 기름 둘러주시고요. 달군 다음에는 불은 중간불로 해서 저희가 다 부어요. 자, 다 붓고 약간 피자처럼 이렇게 펴주세요. 중약불, 중간불하고 그 약한 불 중간 정도로 해서 뚜껑을 좀 덮어주는 게 더 잘 익을 것 같아요. 네, 뚜껑을 덮어서 익힐게요. 3분간 구워줄게요. 자, 뚜껑 열어볼게요. 밑바닥은 다 익었어요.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우와. 자, 여기에다가 피자 치즈를 올려요. 아래쪽은 아직 더 익어야 되고요. 고루고루 올려주세요. 이게 불이 세면 계란이 빨리 익어서 탈 수 있으니까 불 센 불로 하시면 안 되고요. 네, 이제 약한 불로 줄여서 익힐게요. 자, 치즈가 녹도록 뚜껑을 덮어서 한 3분 익힐게요.
네, 3분간 더 익혀서 치즈가 완전히 다 녹았어요. 파슬리 가루로 뿌려서 마무리를 할게요. 네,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볼게요. 샥 보여드릴까요? 자, 이렇게 보면은 밥도 들어있고 채소도 있고 치즈도 있고, 네, 너무 맛있겠습니다. 한 끼 식사로도 든든한 계란 밥피자 완성했습니다.